카러플 공략 채널 겜마공 구독. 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이번에 시즌 십일을 맞이해서 업데이트가 되면서 카카오톡 연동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카러플 신규 앱 업데이트를 하면 이런 식으로 오른쪽 화면에 카카오톡 친구 초대라는 탭이 생깁니다. 이 카카오톡 친구 초대를 하려면 우선 카카오톡 계정을 연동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설정에 들어가면 저는 이미 연동을 한 상태인데, 연동 버튼을 눌러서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카카오톡 로그인을 해주면 바로 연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연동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생긴 카러플콘 이모티콘 삼십 일치를 받을 수 있는데, 어, 퀄리티가 어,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게 얘만 주는 게 아니라 우편함에 가보면 여름공주 디지니 라는 캐릭터도 얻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귀엽게 생겼죠. 얘도 얻을 수 있으니까 캐릭터 수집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주는 게 좋겠죠. 이거를 받고 다시 연동을 해줘도 되니까 연동은 꼭 한 번씩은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이제 카카오톡 친구 초대 이벤트를 설명을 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여기 들어가면 본인의 카카오톡 친구한테 카톡 메시지로 초대를 보낼 수가 있는데, 이게 누르면 바로 초대가 보내지고, 근데 이게 뭐 그 친구가 카러플을 설치해서 접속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조건은 하나도 없고, 그냥 메시지만 보내면 횟수가 오르는 단순한 방식이고, 하루에 최대 다섯 명을 초대할 수 있습니다. 초대를 보내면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카카오톡 메시지 하나가 전달이 되는 방식인데, 그냥 뭐 옛날에 애니팡 하트 얻으려고 초대 보내던 게 떠오르는데, 무튼 이런 카톡을 보내도 이해를 해줄 수 있는 뭐 가족이라든지 친한 친구들한테 초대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초대 횟수에 따라서 보상을 얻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두 번만 보내도 멘티스를 십 일치를 기간제를 얻을 수 있고, 어, 여기서 열 번을 보내면 멘티스 이십 일치를 주니까 총 삼십 일치의 멘티스를 얻을 수 있겠죠. 지금까지 대장급 카트를 이렇게 오랜 기간 한 달씩이나 나눠주는 이벤트는 처음인 것 같은데, 무과금 유저분들도 이벤트만 참여하면 한 달이나 멘티스를 탈 수 있으니까 한 달이면 거의 시즌의 절반이죠. 그러니까 카카오톡 친구 초대 이벤트를 잘 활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십오 회, 그러니까 삼 일이면 되겠죠. 십오 회를 채우면 배지 삼십 일에 배지 반짝이 코스튬 일 년치, 무려 일 년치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오늘부터 열심히 초대를 보내야겠어요. 자, 무튼 이제 좀 있으면 시즌 십일이 시작이 되는데, 시즌 십 대처럼 심각한 버그 사태가 부디 없었으면 좋겠네요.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유바. 게임마스터의 공략 채널, 게임마스터의 공략 채널.
겜마스터의 공략 채널 겜마공TV 구독!
야호.